자, 형사조정 대기실입니다. 형사조정 대기실. 자, 합의는 끝났고, 요가 그 동부지청 내려갑니다. 자, 나갑니다. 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가 그 동부지청입니다. 예, 동부지청. 요는 지청, 동부지청. 옆에가 법원, 지방법원. 자, 오늘 그 뭐 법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뭐 조정, 뭐 행정조정이라 해가지고 어떻게 할 건지 오래 해갖고 진술서인가, 아니 진술서가 아니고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 그냥 합의 안 보는 걸로 했습니다. 별로 뭐 뉘우치는 감정도 없고, 예, 그냥 벌금 내라 그랬습니다. 자, 법적으로는 그 뭐 벌금이 나온다 그러네요. 자기는 벌금 내고 나는 또 민사 걸어가지고 또 민사소송도 한번 알아보고 내가 할 수 있으면 민사까지도 걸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지방검찰 동부지청. 자, 여기가 재송동 내려가는 길이네요. 자, 여기가 그 동부지청 앞 삼거리입니다. 요 안에도 옛날에 시영아파트 있었죠. 예, 이 안쪽에. 지금 이 방향으로 가면은 해운대 내려가는 방향입니다. 자, 저 앞에 이 도로 위에 맞은편 보이는 건물이 동부지청입니다. 동부지청. 이 길 저 위에. 자, 이것으로서 오늘 저는 동부지청, 그 뭐지, 합의, 조정, 심의 좀, 조정위원회에서 오라 해갖고 갔는데, 불결, 불성립됐다라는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예, 국가에 그냥 벌금 납부하라 했습니다.
뭐 나라에 또 도움되면 안 좋겠습니까? 저는 지금 일단 요 버스 타는데 한번 내려가서 어디로 가야 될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즐거운 하루 되세요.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안녕. 자, 지금 방금 동부지청 갔다가 우리 해운대구 푸드마켓에 와가지고 이렇게 오늘 또 이달 9월달, 예, 9월달 거 받았는데 옷 두 벌, 그 다음에 요 종이컵, 아, 종이컵 아니고 플라스틱 컵 4줄, 그 다음에 튀김가루하고 빵가루하고 이 화장품 세트입니다. 화장품하고 요거는 화장품 세트고 이거는 뭐지? 하여튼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막 지금 빵가루하고 지금 받았거든요. 요 오늘 저 재송동 와가지고 또 덕템에 갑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